자, 먼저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독서를 해오면서 제가 이십 년 넘도록 독서를 진짜 거의 하루도 빼먹지 않고 독서한 것 같습니다. 뭐 모든 순간에 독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 이 어떤 저만의 루틴이었고, 그 루틴 가운데 핵심은 바로 이런 양식지들이었는데요. 독서할 때도 그냥 독서하는 게 아니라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고 체크하고 점검하는 이러한 어떤 양식지, 그리고요, 예, 북리스트를 쭉 이렇게 나열했습니다. 그리고요, 추천 도서, 어, 누군가가 뭐 좋은 책을 추천해주면 다 메모했고요. 책에서 책을 설명하면 또 메모했고요. 그리고요, 아, 내가 어느 정도의 책을 또 계속 구입하고 있는가, 도서 구입 리스트들도 쭉 기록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성장했던 부분은 주간 독서 훈련이라는 제 나름대로 제가 개발한 이 양식지인데요. 일주일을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양식지를 만들었고, 이 안에서 일주일에 내가 한 권의 책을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약간 그 이렇게 뭐랄까요? 이게 정신이 이렇게 약간 산만하다고 할까요? <laughs> 이렇게 관심도 많고 호기심도 많고 한 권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득하니 읽는 스타일이 아니라 요것 조금 읽다가 저것 조금 읽다가 뭐 에너지의 흐름에 따라서 오전에 쌩쌩할 때는 어려운 책 읽고 오후에 피곤할 때는 막 좀 가벼운 책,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주일에 적어도 일곱 권에서 열 권, 많게는 열다섯 권 정도의 책을 이렇게 두루두루 계속 읽어갑니다. 이러면서 하루에 내가 몇 페이지씩 독서를 했는가, 페이지 수를 좀 귀찮지만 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근데 그렇게 해요. 요런 식으로 <laughs> 해가지고 예, 독서를 꾸준하게 할 수 있었던 저만의 어떤 성장의 비법이 있는데, 이런 양식들을 활용해서 독서를 계속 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독서의 어, plan, do, check, feedback이라는 양식지가 있는데, 이게 작년에 제가 했던 겁니다. 실제로 제가 했던 것들을 워드에 해갖고 정리한 건데요. 여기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먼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은 상단에 이런 식으로 연간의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 제가 작년도에 연간 내가 몇 권을 읽겠다, 삼백육십오 권을 읽겠다라는 정말 그야말로 약간 살짝 마탱이가 간 계획을 한번 <laughs> 세워봤습니다. 여러분, 계획, 계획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높은 목표를 설정해야 됩니다. 말도 안 되는 목표는 솔직히 오히려 좀 이렇게 힘을 잃게 되지만, 그런데 어쨌든 내가 그래도 한번 진짜 미친 척하고 한번 내가 도전해봐야겠다, 그러한 목표를 한번 세워본 거예요. 삼백육십오 권, 무슨 말이에요? 하루에 한 권 읽어야 되는 거죠. 월간에 삼십 권, 주간에 일곱 권, 하루 한 권 읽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키워드와 중점 사항과 실천 내용 및 시간 계획 일, 이, 삼 나눠가지고 키워드에다가 아, 이런 분야의 책들을, 이런 영역의 책들을 내가 읽어가겠다. 기록, 글쓰기, 리더십, 영향력, 성장, 습관, 걷기, 달리기, 뭐 뇌, 독서법, 역사, 문화, 한국사, 세계사, 지리, 건강, 고전 등등등 이런 키워드들 위주로 책을 검색을 하고 추천 도서를 받고 또 내가 책에서 책을 또 찾아가면서 이런 류의 책들을 읽겠다라고 키워드를 먼저 기록해 놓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요, 여러분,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것만, 내가 원하는 것만 계속 하게 됩니다. 편식하게 됩니다. 내가 어쨌든 키워드를 딱 설정해 두고 이런 분야의 책들을 골고루 내가 읽겠다라고 쭉 한번 한번 기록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중점 사항에다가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독서할 것인지 기록해 보는 겁니다. 저는 민구책방, 제가 유튜브 채널 꾸준히 업로드하기 위해서 독서하고 기록하고 성장하는 활동들을 계속 해야겠다. 그것을 위한 독서를 해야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요, 강의와 연결되는 독서를 해야겠다. 컨텐츠화 시킬 수 있는 독서들을 좀 꾸준히 해야겠다. 그리고 듣는 독서, 저는 개인적으로 윌라를 지금 이렇게 계속 애용하고 있는데 듣는 독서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달리기 할 때, 또 운동할 때, 또 운전 중에 예, 듣는 독서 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독서를 오래 하다 보니까 눈도 침침해지고 저도 약간 살짝 이 노안, 노안, 아, 젊은 사람이 무슨 노안이냐, 약간 좀 이게 눈이 피로가 빨리 찾아와요. 그래서 어떻게 요즘은 듣는 독서도 굉장히 좀 비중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실천 내용 및 시간 계획에다가 자, 이러한 키워드, 이러한 막 중점사항 다 좋아요. 하지만 이거를 너 언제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어디서 할 건데, 이런 어떤 구체적인 숫자, 수치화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요, 미라클 모닝 새벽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독서하겠다. 오전에 서재를 지키는 훈련을 하겠다. 오전에 한 시간은 무조건 내가 오전 중에 에너지가 빵빵할 때에 독서하겠다. 그리고 가족 독서 시간도 한번 가져보고 특별히 환경 세팅을 하는데 주 이 회 어디 가겠다, 장소 도서관에 가겠다라는 시간 계획, 실천 내용의 계획을 세운 겁니다. 시간과 장소와 어떤 사람, 이렇게 대상을 정해본 거죠. 이런 식으로 상단을 작성을 하고 하단에다가는요, 실제로 plan do check 피드백 점검표를 작성하는 건데요. 요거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요렇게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 일월 달에 계획은 삼십 권의 책을 읽겠다. 두, 실제 서른두 권 읽었습니다. 체크 플러스 이가 되겠죠. 왜? 계획이 삼십인데 서른두 권 읽었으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죠. 총 누적은 삼십이 쓰고 플러스 이 쓰는 겁니다. 피드백이 중요합니다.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 삼백 권 독서가 기준이 되어서 순탄하게 일월 달 스타트가 가능했다라는 피드백을 한 거고요. 이월 달에 삼십 권 계획이었는데 서른세 권 읽었습니다. 플러스 삼, 그다음 총 누적은 일월 달 서른두 권과 그 다음에 이월 달 서른세 권을 더하니까 육십오, 그리고요, 예, 플러스 오가 되겠죠. 피드백은 기록 독서 과정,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이 기록 독서, 독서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 선배님들과 함께 환경을 만들었더니 아, 이렇게 서른세 권 독서 가능했다라는 피드백입니다. 그리고요, 삼월 달에는 주간 독서 기록 인증의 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일주일에 한눈에 보이게 하는 매일 단위로 내가 어, 몇 페이지의 책을 읽었는지 이렇게 기록을 하고 또 인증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것이 독서에 굉장히 자극이 되었다. 꾸준함이 실력이다라는 피드백을 해봤습니다. 사월 달 루틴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라이프 스타일이 되는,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되어지는, 체화되어지는, 내공이 쌓이는, 아, 이 너무나 좋은 독서이다라는 것이죠. 오월 달 여기 보세요. 계획은 서른 권인데 실제로 열여덟 권 읽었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색깔 다른 거 보이세요?
플러스가 될 때에는요, 파랑색으로 기록을 하고요, 마이너스일 때는 빨간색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별거 아닐 수 있지만 이게 제가 하다 보니까 가시와 한눈에 보여서 바로바로 내가 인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간 것이죠. 이게 바로 시스템의 힘이고요. 계속 이렇게 양식질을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노하우, 아이디어가 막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월 달에는 열여덟 권 읽었습니다. 체크 마이너스 열둘, 예, 총 누적은 이렇게 되고, 피드백 보니까 새로운 시도, 제가 작년에 오월 달에 복싱 또 마라톤 이런 거에 좀 약간 살짝 마탱이 가가지고 거기에 집중하느라고 독서를 거의 많이 못했습니다. 유월 달 요때도 빨간색이 있네요. 가족여행 또 외부 강의 일정 등으로 독서 시간이 다소 부족해져서 독서 조금 모자라게 했습니다. 칠월 달에는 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환경 세팅을 했습니다. 서른여섯 권 읽게 됐고요. 주 이, 삼 회 도서관에서 집중 독서를 하자라고 해서 실제 해보니까 예, 많은 양의 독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작성해 나가는 거고요. 십이월 달에 바로 네, 피드백의 힘, plan do check feedback 요 시스템으로 삼백육십오 권을 독파해냈다라는 이 점검표, 이런 식으로 양식지를 통해서 독서를 꾸준하게 해나갈 수 있습니다. 북리스트 또 추천 도서 리스트도 우리가 기록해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 한번 실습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북리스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쓰리 키워드입니다. 책을 읽고 나서 이 책에서 말하는 핵심 키워드 세 가지를 내 언어로, 내 표현 방식으로 뽑아낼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달에 제가 실제 읽은 책들 칠월 이십사일 완독한 날짜 기준으로 행복은 인격만큼 누린다, 김영석 작가님의 또 출판사는 위더북입니다. 여기 키워드 뭐예요? 일공육이 뭐예요? 이 뭐 삼공육 보충대는 들어보셨나요? 저는 아유 제가 쓸데없는 말 하면 안 되죠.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일공육은요, 김영석 작가님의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연세입니다. 백여섯 살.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감사 또 선물이라는 키워드를 뽑아냈고요. 스물하나, 서른아홉, 예, 김난도, 어, 우리 서울대학교 네, 어, 교수님이시죠. 미래의 창 출판에서 나온 책인데요. 뉴 노멀, 나다움, 선택이란 키워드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팔일, 예, 어제죠. 하루 삼십 분 함께 있는 시간의 힘이라는 책, 예, 공성의 또 김석 부부가 이게 같이 쓰셨어요. 책을. 키워드는 거실, 함께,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뽑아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잠시 한번 여러분이 이번 달 읽었던 책들 한번 리스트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쓰리 키워드를 귀찮을 수도 있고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이 훈련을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요, 뭔가 내가 책을 읽을 때 레이더가 딱 이렇게 켜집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내가 어떤 것을 뽑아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감각들도 생기고요. 또 책을 읽은 다음에 또 이렇게 정리하다 보면요, 그것이 오로지 내 것이 되어지는 그런 내재화될 수 있는 그러한 엄청난 선순환 구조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쓰리 키워드 작성하는 거 한번 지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좀 너무 어려운데요. 여러분, 누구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 내가 그냥 틀릴 수도 있고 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실행해 보시고요. 뭐라도 하나 끄적끄적 한번 써보세요. 내가 이번 달 읽은 책들 만약에 완독한 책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한 번이라도 들춰봤던 책이 있다면요. 그 책 한번 적어보시고요. 그 책에 내가 조금이라도 봤던 부분에서의 키워드 생각나는 거 한번 예, 떠올려 보시고요. 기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우리의 이, 이 뇌를요, 막 가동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독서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고, 아, 이 책에서 뭘 말했지? 아, 내가 어떤 내가 새롭게 배운 게 뭐지? 내가 또 새롭게 깨달은 게 뭐지? 내가 도전해야 될 게 뭐지? 어, 실천해야 될 게 뭐지? 이런 것들 계속 생각해 보시면서 키워드 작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여러분에게 오늘 이 세 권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어령 선생님의 말이라는 책입니다. 어, 그리고요, 예, 삶이 던지는 질문 언제나 같다. 찰스 앤디의 책이고요. 예, 김형석 우리 작가님의, 우리 교수님의, 예, 진짜 우리 큰 어르신의 책이죠. 행복은 인격만큼 누린다. 이 세 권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추천인 란에다가 오늘 이 시간 월간 김민구 시간을 제가 나누고 있잖아요. 추천인의 월간 김민구라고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김민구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 세 권 추천드리는데 여기 한번 다시 한번 주목해 보세요. 이어령의 말, 그리고 삶이 던지는 질문 언제나 같다, 그리고 행복은 인격만큼 누린다. 자, 이 세 분의 공통점 뭘까요? 할아버지. 네, 그리고 보세요. 이어령 선생님은 네, 이천이십이 년도에 작고 소천하셨습니다. 근데 예, 천구백삼십사 년에 출생하셔서 팔십구, 네, 여든아홉, 네, 팔십구 년 이렇게 이 땅에 살아 계셨고요. 찰스 앤디는요, 네, 천구백삼십이 년생인데 아직 살아 계십니다. 올해 구십사 세 되셨고요. 아흔네 살이십니다. 그리고 김형석 우리 교수님은요, 백 살하고도 여섯 살입니다. 엄청나죠? 예, 평균 연령이 거의 뭐 구십, 구십 대 후반 정도 육박하겠네요. 얼추. 아, 여러분 이 책들 무슨 말이에요? 진짜 인생을 백 년 가까이 살아보신 분들의 내공이 담겨있는 책들입니다. 여러분 이 책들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무더위 어떻게 우리가 지금 저도 막 땀이 삐질삐질 나고 있는데, 예, 제 방에는 지금 예, 요 공간에 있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선풍기 밑에 예, 지금 한 이 단 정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더 세게 틀면은 소리가 예, 여기 지금 이렇게 들릴까봐 이 단으로 틀어놨는데 <laughs> 너무 더워요. 이 무더운 여름날 여러분 이 책들과 함께 더 뜨거워지는 우리 진짜 이 뇌가 막 불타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막 지성의 어떤 우리 뇌의 이 한계를 돌파해내는 시간들 이 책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식을 넘어선 지혜를 가져올 수 있는 책들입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추천 도서 리스트를 기록했다면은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나만의 중요도를 표시하는 방법들 제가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는 빨강색인데요. 빨강색으로 별표 개수를 하나, 두 개, 세 개 하는 건데 읽기 전에, 다시 말해서 누군가가 추천했을 때 어? 요건 정말 괜찮은 것 같아. 별표 하나. 야, 이건 무조건 읽어야 되겠어. 뭐 별표 두 개. 이거는 완전 내 걸로 완전히 내가 흡수해버려야지. 별표 세 개. 이런 식으로 별표 개수 하나, 두 개, 세 개로 빨강색으로 읽기 전에 추천 도서 리스트에다가 별표로 기록을 해놓는다면은 나만의 어떤 이것 또한 소중한 자료가 되겠죠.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읽은 다음에는요, 파랑색으로 별표를 하는데 파랑색은 읽은 다음에 하는 겁니다. 읽어봤더니 야, 이 책 좋아. 별표 하나. 이거 정말 괜찮은데 별표 두 개. 이거는 무조건 진짜 완전 내 걸로 흡수해버려야 돼. 완전 내 걸로 만들어야 돼. 별표 세 개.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로 별표한 개수입니다. 이 세 권 다 추천드리지만 저는 이 중에 하나 뽑으라면은 이어령의 말이라는 책 별표 세 개, 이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 책, 예, 어, 지금 계속 반복해서 읽고 있고, 저는 이 책에다가 아예 여기 인덱스까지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마음, 인간, 문명, 사물, 언어, 예술, 종교, 예, 우리 창조라는 아홉 개 챕터가 있습니다. 이 챕터마다 갖가지의 어떤 이어령 선생님의 그 메시지들, 말들, 언어가 녹여져 있는데 진짜 하나하나 곱씹을 만한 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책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도서 기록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강력한 의지로 독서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저를 알아요. 저는 의지가 많이 약한 사람입니다. 어? 매일같이 뭐 이렇게 새벽 독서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영상도 맨날 올리고 책도 막 열심히 읽고 의지가 좋은 거 아니에요? 저는 의지가 진짜 약한 사람입니다. 저는 의지 약한 거를 제, 저를 예, 인정했어요. 나는 의지가 약하구나. 강력한 의지로 독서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독서할 수 있냐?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환경을 준비하는 거예요. 환경 세팅입니다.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독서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나를 밀어 넣어서 그렇게 독서 하, 해 나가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지금 칠월달 달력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환경을 세팅했냐면 이번 달에 오늘 이십구일, 예, 월간 김민구 시간이죠. 어떻게 세팅했느냐? 저는 지난 오월부터 지금 의정부에 있는 한 학교에서 제가 개, 어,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 제가 출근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또 뭐 상담도 하고 여러 일들을 하고 있는데, 어, 시간이 조금 비는 공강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어떻게 해요? 학교 안에 있는 도서관을 갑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도서, 그러니까 교무실이 삼 층에 있고 한 층 위에만 올라가면 도서관이 있는데 너무 가깝잖아요. 바로 코앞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저는요, 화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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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수 어떻게 해요? 매일 도서관에, 학교에 가는 날마다 도서관에 갔습니다. 뭐예요?
환경 세팅하는 거예요. 도서관 일단 가는 거예요. 가서 새로운 책 뭐가 있는지, 예, 학교 도서관이다 보니까 그렇게 고등학교 도서관이니까 엄청 많은 장서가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예, 전체를 한번 두루두루 보면서 책들을 살펴보고 꺼내보고 빌려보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요, 예, 삼 일날, 칠월 삼일 날은 미술도서관에 다녀왔습니다. 미술도서관에 환경 세팅해서 갔고요. 예, 혼자 가지 않았습니다. 아까 읽었던 책 뭐예요? 어, 한국의 아빠들은 하루 평균 육 분. 근데 저는 조금 더 시간 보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 저희 막내, 예, 막내, 예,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아이와 함께 도서관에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재밌게 책을 읽더라고요. 십일 날 다음, 그 다음 주 목요일 날 또 갔습니다. 미술도서관 가서요. 예, 이때도 그냥 막 신나게 놀았습니다. 예, 이때도, 예, 오전에 가가지고 오후까지 있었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 독서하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좋은 시간 또 아들내미와 함께 보냈습니다. 환경을 세팅하는 거죠. 그리고 십일 일 날은요, 속초, 강원도 속초에 갔습니다. 속초에 가서 속초 도서관에도 가서 공부도 하고 오전 내내 공부하고요. 오후에는 또 어떻게 했을까요? 바닷가에 가서 이렇게 놀기도 하고 막 어디 또 좋은데 또 가보고 싶었던 거 가보기도 하고 이런 시간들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일 날은 양주에 있는 저희 집 앞에 있는 도서관 가가지고요. 또 고급 도서관에 갔었고, 이십사 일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좀 대형 서점에 가서 어, 어떤 하-, 책 트렌드들을 한번 보고 어떤 책들이 또 나왔는가 신간 서적 살펴보는 시간들을 계속 갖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도서관 나들이를 가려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못 가는 달도 있지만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일 날, 예, 교보문고에 잠실, 잠실인가요? 송파에 있는 가든파이브점에 갔습니다. 거길 왜 가느냐? 거기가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은 뭐 광화문 교보문고가 더 크고 좋을 수 있지만 거기는 주차비를 내야 되는데 여기는 예, 뭐 백 원만 사더라도요 네 시간 무료 주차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예, 송파에 있는 가든파이브점을 네, 가, 갔어요. 그래서 가서 예, 새로운 책들, 컨셉, 언어 수업, 또 오타니 쇼헤이의 말, 또 쓰는 사람의 문장 필사 이런 책들 이렇게 관심 있게 좀 보기도 하고, 아, 이 책들은 내가 나중에 도서관에서 빌려봐야지, 내지는 신간 서적들 한번 좀 더 살펴보고 구입해서 읽어봐야지, 이런 식으로 예, 어, 독서 활동들을 꾸준하게 이번 달 해봤습니다. 뭐 한 거예요? 의지가 아니라 환경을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문장에 눈이 열리면요, 책 한 권에서는요, 우리의 세상이 열리게 된다라는 이 너무나 멋진 여러분 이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문장에 우리의 눈이 열리면 책 한 권에서는 우리의 세상이 열리게 됩니다. 삶이 변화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독서만큼 값진, 어, 그 시간의 어떤, 어, 사용함, 어, 여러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제일 좋아하는 활동이 독서라는 활동입니다. 에, 뭐, 이게 뭐, 진, 진짜예요? 예, 정말 그렇습니다. 독서가 너무 즐겁고, 어, 뭐가 제일 좋아요? 독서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는 의지가 약해요. 독서도 하다가도 요즘에도 약간 또 이렇게 막, 예, 막 흐지부지 될 때도 있는데 어떻게, 그래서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메시지를 오늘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광광지 불광불급입니다. 목표에 도달하려면 미쳐야 되고요. 미치지 않으면 목표를 이룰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광광지 불광불급이요. 지금 백그라운드 배경에 있는 저기 지금 보시면 저게 뭐같이 보이십니까? 저기 지금 볼펜 심입니다. 다 쓴 볼펜 심인데요. 저거 제 거예요. 저는 여기 지금 이렇게 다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요 함에다가 모으고 있는데 요게 고 독서, 요, 요거, 요 볼펜 심 보이십니까? 여기, 여기 지금 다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예, 엄청 많죠? 이거 다 꺼내면은, 어휴, 뭐 다 떨어지면, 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다 쓴 볼펜 심입니다. 책을 읽고 밑줄 긋고 독서하는데 이렇게 볼펜심을, 예, 막 쓰는 거예요. 미치지 않으면요, 목표를 이룰 수 없습니다. 목표에 도달하려면 미쳐야 되고요. 미치지 않으면 목표를 이룰 수 없습니다. 독서에 한번 집중하고 목숨 한번 걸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시도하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너무 어려울 것 같으신가요? 막 나는 안 될 것 같으신가요? 그런 생각들을 하는 그 시간에 일단은 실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 줄이라도 읽어보시고요. 한 페이지라도 읽어보시고요. 한 권이라도 돌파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도하시면요, 여러분 의미가 있습니다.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그래서 환경 세팅한 것 가운데 또 함께 지금 미라클 모닝이라는, 예, 시간들을 함께 새벽마다 보내고 있습니다. 총 진행 천 회 넘게 진행을 했고요. 누적 참여 인원은 지금 벌써 이만 칠천 명이 넘어갑니다. 물론 계속 지금 사 년째 계속 하시는 분들 누적되기 때문에 여러분 요 숫자는 뭐 이렇게 누적 참여인이지만 여러분 매일같이 이 새벽에 새벽 시간에, 예, 새벽 다섯 시 일 부, 새벽 여섯 시 이 부 이런 식으로 환경을 세팅해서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의지가 아니라 뭐라고요? 바로 환경을 세팅하는 이 방법들 여러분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천이 년입니다. 이천이 년부터 독서를 좀 집중해서 했습니다. 제가 올해 마흔세 살이고요. 이천이 년 대학교 일 학년 스무 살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지금까지 이십사 년간 책을 읽었는데요. 아까 제가 계속 이렇게 다 기록을 했잖아요. 그래서 기록된 권수를 합쳐보니까 예, 삼천 권에 육박합니다. 삼천 권 정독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독서 노트도 이렇게 몇 권 기록을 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 이런 식으로 한번 피디에프로 또 만들어서 이렇게 제 스토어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책을 좋아하지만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 핵심만 빠르게 파악하고 싶은 독서가, 또 자기개발, 인문학, 경제, 리더십 등 다양한 분야의 를 어떤 한 번에 좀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 콘텐츠 크리에이터, 작가나 강연하시는 분들, 코치 등 인사이트가 필요한 전문가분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콘텐츠의 특징은 뭐냐 하면 제가 직접 읽고 직접 요약한 백 퍼센트 수작업이라는 것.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다른 것보다도 제가 진짜 한 땀 한 땀 진짜 정말 정독을 하고 밑줄 긋고 애쓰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이 머리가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닌 거 저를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막 더 많이 책을 보고 이해가 안 되면 이해될 때까지 애쓰고 직접 읽고 직접 요약한, 예, 수제, 수제입니다. 수작업 정리했다는 거고요. 한눈에 보는 핵심 메시지를 파악할 수 있고 독서의 지속적인 동기부여가 가능합니다. 출퇴근 시간에 짧은 시간 핵심만 파악하고 싶으신 분들, 또 책 내용을 요약해서 공유하는 독서 모임 운영하실 분들, 또 여러 가지 어떤 콘텐츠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 사용자 후기, 뭐 책을 읽을 시간이 없던 제게는 최고의 가이드북입니다. 요약 수준이 높아서 <laughs> 단순 요약이 아니라 통찰을 줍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거 보신 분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강의 전에 훑어보기에 너무 유용해요. 강사분들이 콘텐츠 기획에도 최고입니다. 라고 후기 남겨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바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랜 시간과 노력이 담긴 지식의 결정체, 당신의 시간과 생각을 아껴줄 최고의 독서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예, 제 이제 스토어에다가 올려놨습니다. 오늘 올렸어요. 그래서 이 피디에프 요약본, 예, 이천구백 원짜리도 있고 구백 원짜리도 있고 천구백 원, 그러니까 구백 원부터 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그러니까 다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이렇게 금액대에 따라서 그 내용의 어떤 제가 에너지 쓴 거를 대비해서 그렇게 좀 금액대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책, 어, 피디에프 파일입니다. 그래서 구매하시면은 제가 이메일로 발송해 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요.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혼자서 독서를 하다가 또 지금은 환경을 만들어서 함께 독서하고 있고, 독서한 내용들 너무 아까워서 또 누군가가 아 이거 좀 도, 이거 좀 뭐 좀 자료 좀 공유해 주세요 해가지고요. 예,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피디에프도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도했기 때문에 이러한 열매들, 이러한 성과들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미라클 모닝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 건강 지속력이란 책과 함께 팔월 달 미라클 모닝 할 건데요. 여러분 함께 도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예, 환경을 세팅할 수 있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놀라운 그 기적의 순간들 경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